네, 안녕하세요. 빨간축입니다. 레이저셀이죠. 면광원-에어리어 레이저 솔루션. 면광원, 면, area, 강원, 빛이란 얘기인 것 같고요. 네, <laughs> 삼성증권이고 희망공모가가 12,000에서 14,000원, 공모규모가 224억 원, 청약일은 6월 14일, 15일. 공모 규모도 작고 배정도 적고, 근데 일단은 업종 테마는 괜찮은데 기술 특례로 올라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네, 아직 뭐 수익은 나는 종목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뭘 하는 회사냐면은 면광원-에어리어 레이저 reflow 장비를 개발한 업체고요. 면광원-에어리어 레이저 기술은 칩과 반도체 기판 PCB를 접합하는 기술인데 점이 아닌 면으로 레이저를 쏴서 레이저 조사 면적에 동일한 레이저빔 균일도를 유지해가지고 칩 위에 면 형태의 레이저를 주사에 가열해가지고 칩과 PCB 기판에 열에 의한 변형이 적고 칩 공정에 필요한 시간이 1초에서 4초인데 기존 방식보다 3배에서 15배 우수하다. 뭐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PCB판에 이런 칩을 붙이는데 면으로 레이저를 쏴서 접착을 시켜버린다. 뭐 그런 장비인 것 같고요. 글로벌 유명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와 모바일 기기 업체 등의 응용 장비를 납품하고 있다. 이런 장비들을 네, 생산하고 있다고 하고요. 뭐, 네, PCB랑 칩을 붙이는 장비다. 네, 레이저 본드다. <laughs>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14, 15일 청약이고요. 삼성증권이고, 네, 청약 한도는 온라인 청약이 1만 주에서 12,000주, 네, 50%죠. 네, 얼마 안 되고요. 뭐 14,000원에 됐다 그래도 뭐 1만 주라 그러면은 7천만 원 증거금만 있으면 되고요. 네. 160만 주 중에 40만 주가 일반 청약인데, 20만 주가 균등이니까 뭐 균등은 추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일단 테마는 좋은데 수익은 기술 특례로 올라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네, 수익은 아직 나진 않은 업체고요. 일정을 보면은 네, 5개의 종목이 겹쳐져 있죠. 네, 뭐 일단 스펙이 두 종목 있고 브로노이 바이오가 있고 위니아에이드는 네, 위니아에이드는 위니아 뭐 관련 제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뭐 유통에서부터 AS, 물류까지 일괄 하는 업체고, 일단은 레이저셀이 제일 좋아 보이긴 하죠. 나머지 뭐 브로노이나 위니아에이드는 수요예측 결과를 봐야 될 것 같고, 레이저셀은 수요예측 결과가 좋게 나오겠죠. 네, 160만 주 전체 네, 신주 모집이고요. 네, 우리 사주 배정은 없고요. 일반 투자자, 기관 투자자 25%, 뭐 75% 이렇게 배정이 될 거고, 청약은 비대면 계좌일 경우에는 청약 당일도 계좌 개설해서 청약을 할 수가 있고, 청약 수수료는 네, 2,000원 있고요. 준공금은 당연히 50%고, 네, 10주 단위로, 네, 10주에서 100주 사이는 10주 단위로 청약을 한다고 하니까 네, 균등은 10주만 하면 될 것 같고요. 균등은 당연히 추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네, 근데 보다 보니까는 네, 복병이 나타났죠. 네, 기존 주주 물량이 <laughs> 굉장히 높아요. 25.20%, 유통가능 물량이 44.19%, 공모주주가 네, 19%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구주주 물량이 너무 많죠. 유통가능 물량이. 네, 확약도 잡혀있지 않고, 이게 무슨 거의 뭐 코넥스 이전 상장 수준만큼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이러면은 네, 가장 좋은 게 아니라 수요예측 결과를 보고 네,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죠. 이상하리만큼 네, 기존 주주 물량이 높네요.
기술 특례 상장이기 때문에 네, 평가를 받아야 되고요. 네, 두 개 이크로드가 나이스 DNB로부터 A 등급을 획득했고, 보통은 두 개 기관으로부터 네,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산업부에서 지정하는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의 대상일 경우는 한 개 평가기관으로부터 A 등급 이상을 획득하면은 기술특례 상장이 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군데를 다 받았다. 그만큼 기술에 자신이 있다. 뭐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 특혜가 시작되기 전에 <laughs> 벌써 진행을 해가지고 두 개를 신청했으니까 에이 그럼 두 개 받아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네, 요약 재무제표입니다. 당기 순이익을 보면은 2022년 1분기가 이거죠. 네, 4억 정도 손실이었고 2021년에는 80억 손실, 20년에는 76억, 네, 19년에는 42억 손실. 네, 손실이 점점 커지다가 4분의 1이죠. 4분의 1이 16억인데 좀 줄은 건가요? 아니면 뭐 손실이 연말에 갈수록 점점 반영이 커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하여튼 뭐 기술 순이익이 올라오기 때문에 네, 손실이 아직은 많이 나는 기업이다. 일단 희망 공모가는 네, PER 주가 수익 비율로 산정을 했고요. 수익이 안 나는 업체다 보니까 미래 추정 이익을 바탕으로 네, 주당 평가 가격을 산출하게 됐고요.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코세스, 제네썸 4개 기업으로 평가를 했고요. 멀티플은 네, 15.94배가 나왔고요. 추정 순이익은 22년, 23년, 24년을 연 환율로 적용해서 현가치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다시 평균을 뽑았죠. 평균을 뽑아서 적용 주식수를 계산을 해서 적용 PER로 네, 곱해서 주당 평가가격을 네, 계산해서 16592원이 나왔고요. 단위는 100만이겠죠. 네, 42억, 2023년에 112억, 2024년에 240억 정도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사실 이런 업체들이 바이오보다는 조금 약간 현실적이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100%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사실 없고, 그러나 작년 올해 테크 기업들 상장할 때 보면 테크 기업들은 뭐 기술 특례로 올라오는 종목들은 나쁘지 않았어요. 대부분이요. 네. 물론 뭐 공모주 시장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분위기도 없지 않아 있고요. 하여간 네, 주당 평가액이 16592가 나왔는데 네, 평가액 할인율을 27%에서 15.48%를 줘서 12,000원, 14,000원 정도로 정했다. 보통 때 같으면 네, 요 아까 전에 유통가능 비율을 보기 전이라 그러면은 한 15,000원 정도에서 네, 공모가가 확정이 돼가지고 청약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졌는데 유통가능 비율이 네, 너무 높죠. 네, 너무 높다 보니까는 네, 기관이나 네, 수혜측 대상 업체들에서도 기관들도 그런 부분을 보고 네, 써내겠죠.
네, 직원은 46명이고요. 뭐 일반적으로 올라오는 업체, 그냥 뭐 작은 소규모 업체 정도 수준이죠. 네. 그 밖에 뭐 투자자를 보호를 위한 필요한 사항란을 봐도 뭐 소송이나 그런 내용은 보이진 않고요. 뭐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네, 증권신고서에 유통 가능 물량을 <laughs> 보기 전에는 좀 좋지 않나 싶었는데, 네, 유통 가능 비율이 너무 높죠. 네, 과연 수요예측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네, 일단 그거 볼 때까지는 네, 판단을 보류해야겠죠. 5개 종목이긴 한데, 이러면은 5개 종목당 다 <laughs> 허당일 수 있는, 네, 구주 매출이 더 무서운 건가요? 아니면은, 네, 유통 가능 물량이 많은 게 더 안 좋은지는, 네, 수요예측 결과를 보면은, 네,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